여기 있는 애덕님이 너 박살내겠다고 했어, 오늘.
아, 정말? 나 오늘 널 박살낼 건데?
어? 나? 나 갑자기 왜 나?
구독 눌러줘! 좋아요도 눌러줘!
야, 난 네가 난 그럴 줄 몰랐다.
뭔 소리야? 이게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이거? 나 왜 박살나?
몰라서 물어?
뭐지? 뭐지? 나 왜, 마마? 마마님?
잘 알고 있네.
강지야, 들어봐봐. 이게 사랑이, 어?
아씨.
그 사랑만 있어? 가족들의 사랑, 우정의 사랑, 약간 이런 사랑의 종류도 되게 여러 개라고.
근데 마마, 난 당신을 사랑해. 이게 어떻게 가족 간의 사랑이야, 이 개새끼야.
야, 이게 그니까, 우리는 파밍의 동료로서 사랑한다 뭐 이런 거지.
어.
다른 마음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었어. 오해야. 이게 사람들이 다 이게 엠넷하는 거라니까. 앞뒤를 다 잘라버렸네.
근데 마마님도 사랑한다 하더라. 둘이 행복해.
가족이니까. 우리 가족이니까. 그치?
지랄하지 마.
<laughs> 아니야.
결국 남이었어.
가족이었어, 우리는.
둘이 행복해. 우린 친구로 지내.
아니야! 이럴 수 없어!
<laughs>
악녀님이 쫄쫄 매고 있어.
이 사람이 너보고 너 박살낸다고 막 그랬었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를요?
너 박살낸다고, 너
강진님 안녕하세요.
<laughs>
갑이라고 막.
무슨 소리세요?
<laughs> 너 갑이라고.
정말, 정말 조용히 한 말이에요.
8개월.
아, 제가 밥이에요? 밥 됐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말 한 적 없는데요? 진짜 한 번도 없는데요?
애덕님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그건 좀 속상하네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은아, 웃지 마.
까르까르. 미안. 애덕님 웃지 마세요. 에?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코시님 마이크 안 켜요?
예. <laughs>
저 켜있는데요?
아니, <laughs> 둘이 뭐야?
선배래. 애덕님이 선배.
<laughs> 노예 선배예요?
선배님 벌써 기강 잡는 건 좀 아닌 듯합니다.
몰랐네요.
그네.
그래도 제가 형님이라고 <laughs> 부르잖아요, 형님.
<laughs>
형님이나 선배님이나 우리 똑같은 노예인데 그러지 맙시다.
네.
이걸 내라고 하네. 강지야, 저 사람 어떻게 할 거야?
아, 애덕님?
약간 지켜보는 건가?
아니, 애덕님보다 지금 너한테 더 화나 있다고. 너는 이제 뒤졌다고.
<gasps>
들어와.
강진님 혹시 노예 안 구하세요? 그 노예 안 구하시나요?
아,
야, 애덕아, 미쳤어?
어떤
지금 너 이럴 때야?
아니요, 죄송합니다.
조심해라, 진짜.
잘못했네, 잘못했어.
3개월인데 지금 상황 너무 재밌어
코시야, 옆에서
어?
키키키크.
깐족대지 마.
어, 미안.
이거 상황관계가 굉장히 확실히 돼요. <laughs> 막 이래.
<laughs> 너는 몇 명의 노예를 데리고 사는 거야, 대체?
<laughs>
나 여기 있는 둘뿐이야. 강지야, 너 몰랐겠지만 그 오전에 코시가 나한테 총 갈고 썼어. 러스트에. 나 죽여버리고 막 그랬었어.
코시가 그럴까?
나랑 조금 마음이 통하는 것 같아.
네, 코시야, 왜 그랬어?
그러게?
그러게? <laughs> 그러게? 그거 얘가 나한테 뭐라 했는지 알아? 이름을 내가 예은이잖아. 근데 예린이라고 불렀다니까 나한테?
전 여친?
아니!
<laughs>
아니거든?
얘가 나한테 뭐라 했는 줄 알아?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지! 이래서 나한테.
코시 요즘 박력 좀 있네? 앙탈 좀 부릴 줄 알아.
<laughs>
죄송합니다.
저 닉네임 알려드릴까요? 아니면 제가 초대할까요?
뭐라 했는데 나 못 들었어.
강지님 제 말에는 집중도 안 해주시는군요.
아, 지금 제가 코디하고 있어서 죄송합니다. 배그 코디하는 걸 좋아해가지고요.
<laughs> 아, 좋아하는 거면 어쩔 수 없지.
이거 어쩔 수 없다고 하고 그냥 넘어갈 거예요?
그러면 주인님도 버거워하는 상태를 제가 어떻게 진짜 어떻게 해야 되나요?
<laughs>
아, 말해야죠! 당당하게 말해요!
뭐라고요?
야, 막 너한테 화낸다.
빨리.
야, 예은아. 너 생각보다 뭐야?
그러게. 좀 화나네, 나. <laughs> 애덕님이 나한테 막 큰 소리 낸다니까?
저 노예 아니라니깐요.
저랑 노래방 했는데 노예가 아니라고요?
주인님 호칭빵이었죠, 정확히는.
호칭빵이었어?
그럼 제대로 이번에 노예빵 한번 합시다, 그러면은.
호칭빵이었죠. <gasps>
개빡치네. <laughs> 오케이?
아, 자신 있어?
오케이, 알겠어.
너 그러다 진짜 네가 되면 어떡하려 그래?
나 자신 있어. 아이, 절대. 먼저 죽는 사람이 그 사람 노예예요, 애덕님.
근데 솔직히 주인 호칭빵 할 때는 악녀님이 이미 해본 게임 가져오셨잖아요.
배그도 님 해봤어요, 안 해봤어요?
해보긴 했지만 재능이 없다는 걸 빨리
그쵸? 그러면 이제 배그로 하면 되겠네. 배그로 노예빵. 먼저 죽는 사람, 먼저 쓰러지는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 노예.
팀킬 빼고?
당연히 팀킬 돼야지.
<laughs> 아, 혹시 몰라서요.
야, 계속 싸우고 있어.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laughs>
이제부터 진짜 너네 노예빵이지?
네.
지금부터인가요?
네, 지금부터.
야, 기대된다.
이번에 애덕님.
애덕님이 주인 되면 약간 좀 재밌을 것 같긴 하다.
왜요? 저 아무의 노예도 되고 싶지 않아요.
아니, 그러니까 예은이가 애덕님의 노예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니, 제가 이겨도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그러면 되겠.
그러니까 애덕님이 이기면
그니까 네가
그러니까 그
재밌을 거야.
이기면 재밌겠다고요.
얘기하고 있는 건데.
그 얘기했잖아요.
아, 그래요?
이 똥구멍아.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아, 애덕님 몇 번 말해드려야지 되나 보네요.
똥멍청이야.
가끔 갔다 정신을 놓고 살았어.
아이고.
불안해. 나 계속 죽을 것 같아.
저렇게 불안해하면 죽던데.
그러게.
아니요, 그렇게 기고만장하다 죽는 걸 더 많이 봤거든요?
완전 퉁명스러워. 그 노예 되시면은 그러면 이제 그런 반응도 없는 거죠? 그런 툴툴거리는 거 아무것도 없는 거죠?
예. 코시님, 후배로 들어가서 노예 교육 받을게요.
가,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하시죠?
호시야, 많이 힘들었어? 아니, 이제 너는 근데 그게 제일 잘 어울리긴 해, 확실히.
<laughs>
칭찬이지.
어.
<laughs> 빨리빨리 붙읍시다.
저 바로 뒤에 있거든요?
어,
앞에 사람 있다. 오른쪽에.
기절은 죽은 거 아니죠? <laughs>
죽은 거예요.
기절은 죽은...
저 위에 있다!
아, 안 돼! 말도 안 돼!
기절, 먼저 기절한 사람이에요.
아니, 뭐야.
먼저 기절한 사람. 어딨어? 나 안 보여.
바로,
이거 뒤에 있다, 뒤에.
아,
저 위에 있네. 조용히 넘어가려고 그러네, 애덕님.
국룰이지. 아, 무슨 일 있었나요, 방금 판? 손풀기 판이었잖아요.
강지야.
이번 판부터 해야죠.
다시 해, 그러면. 애매하면.
아, 그래, 다시, 아이씨, 그래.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면은?
다시, 다시, 리셋, 리셋.
왜 다시 하는 거죠?
강제로 싸죠, 강제로 지금.
아, 미안.
바로 미안이네. 안 따지고. 얼마나 강하신 거지?
안 강해요. 하나도 안 강한데. 야, 솔직히 내가 뭘 했다고 그렇게 쪼는 거야, 나한테. 3초 안에 마이크 안 키면 죽여버릴 거야. 야, 예은이 안 들어오면 너네 둘 다 죽는 거야.
야! 누구야, 노란색!
동물 같았어요.
라면 당근을
배때기를 툭 치니까.
미안해. 잘못했어.
잘못했어.
교회 한 명 내린 것 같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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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는데 나무 씨.
뭐야? 뭐야? 아, 까비, 까비.
나무에 걸려서 죽을 뻔했어요.
아, 까비.
까비? 절대 안 죽을 거거든요. 1렙 조끼 아싸 단단해졌죠? 3렙 조끼 더 단단해졌죠? 끝났죠? 끝났죠? 안 죽죠? 절대 안 죽죠?
야, 예은아, 이겨라.
첫 영상에 떠서 처음
<laughs> 야, 이거 이겨야
<laughs>
보고 처음 본방 보러 왔습니다.
된다. 저거 봐봐. 이거 안 이길 수가 없다, 야.
풀풀.
어째서예요, 강지님. 저의 용기가 다 사라졌어요.
<laughs>
용기 만땅이었는데.
할 수 있어요.
지금 G36이 좋아요? M4가 좋아요?
취향. 저는 근데 G36. 예은이 못 써?
난 M4.
G36이라고 했었어요. 정말 좀 하세요.
<laughs> 누가 보면 내가 진짜 뭐 사람 패 죽이는 사람인 줄 알겠다, 야.
<laughs>
그러니까 아주 애덕님. 우리 강지 그런 사람 아니거든요.
아,
아니, 저
맞아요.
어이가 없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요즘 다른 사람한테 사랑한다는 클립 많이 왔다길래 그 마음이라도 통한다는 느낌으로 같은 거 말하길 바랬죠.
어떤 마음인지 알겠어요.
아니, 저 사랑하세요?
절대.
애덕님?
갑자기요?
사랑하세요? 저 사랑하시냐고요. 그래서 지금 질투하시는 거예요? 제가 다른 사람한테 사랑한다 그랬다고?
오늘도 용고백 1차임 당했다.
<laughs>
<laughs> 예은아, 넌 그렇게 누군가를 괴롭힐 때 이렇게 행복해 보이냐?
저 미치겠다, 야, 진짜. 나 원래 이런 취향 아니었는데 이상하다. 저 원래 이런 사람 아니었어요, 애덕님. 다 애덕님이 저를 망친 거예요.
주인님 거짓말은 나쁘지 않아요. 저희 첫 만남 때부터 주인님은 그러셨어요.
당신이 날 이상하게 만든 거야.
너가 더 대단해.
아, 강지야, 내 편 들어줘야지. <laughs> 야.
<laughs> 호신님 왜 웃고 그래요? 뭐야?
저 안 웃었어요.
야, 둘이 억울한 거 따지자면 코시가 좀 더 억울한 거 같은데?
억울하니까.
억울할 게 어딨다고요, 정말로.
애덕님이 웃어놓고 저한테 뒤집어 씌웠잖아요.
제가 언제 웃었는데요? 몇 시 몇 분 몇 초?
초면에 이런 말 하기 그렇지만 정말 그렇네요.
<laughs>
뭐야, 노예 기싸움이야, 뭐야?
재밌다, 이거. <laughs>
대탄 없는데.
자기야, 타. 진짜 커.
주인님!
저기요!
야, 이 정도면 예은아, 뭐, 그냥, 뭐, 거짓, <laughs> 그냥 일부러 그런 건데?
어!
와! 와! 이게 무슨 일이야? 야, 이거 무슨 일이야, 잠깐만.
오호, 나는 무슨 죄야.
이거 사기야! 이거 사기라고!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무슨 일이야?
이게 뭔 일이야.
저,
살려주세요.
가만히 있어.
산 위에 있어. 그리고 한 명 아니고 두 명. 뒤에 차 붙었다.
배열이 없다.
나 그냥 있어요.
에임아, 왜 안 따라가? 야, 집으로 들어갔다.
아, 여기, 여기! 아! 말도 안 돼!
아, 에임 뭐야.
아하.
왼쪽 사운드.
아! 저기 바위인가 보다. 아.
애덕님 <laughs> 확정.
저 산 위에. 예은이 오른쪽. 담벼락 뒤에. 아, 그랬다.
오오. 오. 아, 반응 속도 좋았다. 아,
아, 헤드샷 맞았어.
시도는 좋았다.
뭐야, 노예야.
네, 주인님.
네.
아, 맞다, 둘이지, 나.
야, 둘이 싸움 시켜봐. 그 서열 정리하자.
그래, 서열 정리하자.
이게 노예인지 쌈닭인지 이게.
야, 썸딱이라니, 내 노예한테.
형님, 이제 선배님까지 되셨네요.
후배야, 열심히 하자.
축하할 일인가요? 네, 선배님.
선배 좀 본받고 말이야. 어?
코시야, 으쓱으쓱 거리는 거 꼴보기 싫다.
네, 선배님.
죄송합니다.